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사일 현재 시간 오후 여섯 시 사십사 분 영산남자 한숨절로 방송 시청자참여 카운터스트라이크 투 숨바꼭질 투 모드 시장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에는 은하양, 유아양, 따따따다다님, 네로님, 판다저씨님 다섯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타미타미에요. 네, 그렇고요. <clears throat>
역시 첫 판은 못 들어가는 걸로. <laughs>
네, 파, 판다님은 채, 팅, 인, 사. 아, 아쿠아리움 다음에 하죠. 음.
밥 먹고 와서 하죠 뭐.
밥 먹고 와선 마크를 해야 돼가지고. 네.
마크도 좋죠.
네. 근데 마크는, 예, 참여 인원만 또 참여하는 거라.
아, 뭐 그렇죠.
예. 아니, 모크리처 하기 전에 딴 거부터 할 거야. 예. 아, 그거는 상관없겠구나. 예. 숨바꼭질이랑 어센드라든가 뭐 이런 거 해야지. 음. 방송 나가 있겠습니다. 네. 스오아이스님, 그러세요. 네. 편하신 대로. 안 돼. 비엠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한숨님 찾아볼까나?
<clears throat>
찾았다.
저녁에는, 네, 웬만하면 카스를 안하고 마크 위주로 방송을 하려고 해요. 오늘은. <clears throat> 네, 저녁에 웬만하면 카스투가 아니라 마크 위주로 좀 방송을 하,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아.
네.
그렇죠.
은하 튕겼고요. 어우, 저 역동적인 저 말.
<laughs> 어, 저 말 뭐야?
한숨님 이 판하고 아쿠아리움이에요. 나 밥은 먹어야 되지 않겠니? 지금 배가 살짝 고픈데. <laughs> 네, 역동적인 우리 QualityAngel님의 말. 네, 아직도 살아있고요.
아직도 살아있어.
세상에나. 네, 이제 곧 죽을 것 같고요. 네. 아니 세상에 이렇게 잔인하게 말이, 말이 피를 흘리면서 도망가고 있는데 이리 잔인한 인간들.
하지만 피가 너무 많고요.
네, 피가 너무 많았고요. 그러게 아까 한다고 했는데. 어. 롤은요? 롤은 새벽에 할 것 같아요. 네. 네, 오늘은 말고기 요리사 짜라짜라짜짜짜 빵 먹는 날. 네, 고기하면 말고기. 뭔 소리야? <laughs>
어? 뭐야 이거?
응?
<laughs> 대박.
음, 음. 앗! 안 돼! 너무 크고 아름다워.
어, 어.
안 돼. 카스투는요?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카스 투 지금 하고 있죠? <clears throat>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닷. 이야.
음? 이야, 이야, 따따님 숨은 거 보소? 이야.
저도 그거 봤어요.
네. 야, 따따님 대박. 어. 세상에나. 마크 할 때 오겠습니다. 그래요. 음, 은하야. 오우, 신의님도 잘 숨으셨고요. 뭐야? 헤, 세상에 이거였어? 신의님? 저거 못 잡는다. 신의님은 못 잡는다. 내가, 내가 장담하는데 신의님은 절대 못 잡는다.
뭐지? 아. <laughs> 와, 저런 걸로 저기 숨어 있으면.
와, 세상에. 저거 진짜 노답이다, 노답. 어, 진짜 노답이다. 와.
와, 진짜 너무하다, 이거는.
<laughs> 인간적으로 진짜 너무한다. 와, 진짜 노답이다, 신의님. 와.
카메라로도 찾기 힘든데.
아니, 카메라로도 안 봐, 안 보였어. 어. 이야. 심지어, 심지어 지금 도망치는데 못 봤어.
어디 갔지?
<laughs> 심지어 지금 신의님 도망치는데 아무도 못 봤어.
어, 여기 있다.
세상에. 네, 그러면서 비제인 죽었고요. 와. 아니, 심지어 신의님이 거, 어, 거기서 누가 술래가 한 명이 총을 막 쏴가지고 도망가고 있는데 못 봤어, 그 술래가.
술래도 못 보고, 관전자.
피에이알케이와이유엘엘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대박이다, 진짜.
술래도 못 보고, 관전자도 못 보고. 음,
그 술래 누구? 그걸 뭘 얘기를 해. 어. <clears throat> 아니, 지금 나, 나한테 칼질하는 거야?
기다려야겠다.
지금 나한테 칼질하는 거야? 이런, 그냥 확 울대를 그냥 확, 씨. 어? 확 울대를 그냥, 씨. 어? 그냥 확 울, 울대를 그냥 이, 이 양반들이, 어?
아이씨.
이 양반들이? 울대를 그냥 확, 어? 저 한 판만 더 하면 안 되나요?
와.
그래. 아, 이거 하고 그럼 아쿠아 하자. 어, 숨바꼭질 아쿠아리움 한번 하자. 그래.
아, 솔직히 좀 봐줍시다, 이건. <laughs>
뭔데?
아주 거대한 나무요. <laughs>
아, 저런. 안 됐구나. 네.
에이, 피가 육백 남았는데, 죽질 않네.
아이고야, 판다님 유리병.
아이고.
네, 근데 안 잡고요. 네, 유리병 안 잡을 거고요. No 관심, no stress. 네.
어, 튕겼다.
돌아다녀야지.
여기엔 없고.
어. 아니?
음, 음. 오피스, 아니 아쿠아리움 하세요. 음. 아까 한다고 했는데 내가 까먹었었어. 아쿠아리움을 아까 한다고 했었는데 네, 내가 까먹어가지고 그거 막판으로 할게요. 그럼. <clears throat> 아쿠아리움 막판으로 하고 나도 밥 먹으러 가야겠다. 음, 밥 먹고 와야지.
이걸 못 봤다고?
아야야야야야. 젠 투더창. <clears throat> 어디, 응? 어디 숨었을까? 음, 음.
또, 짝.
아, 자꾸 잡음 들려. 누구야 도대체?
에?
이 잡음의 주인 누구야? 어, 누구야? 어. 자꾸 이게 쇠 긁는 소리 비슷하게 들리니까 잡음이. 어, 지금도 나는데? 살살? 나만 들리는 건가?
그럼 전 아닌데요? <laughs>
그러니까 네로님 지금 마이크 껐었잖아.
네.
음. 난 왜 히케나님이 맨날 잡는가? 잘하시니까요. 히케나님이 잘하니까.
저기 뭔가 있는데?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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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왜 왜 허리야?
헐.
뭔데?
어, <laughs> 어,
따따님 죽었고요. 뭔데? 아니 나도 좀 알자 임마.
어, <laughs>
뭔데? 네, 써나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clears throat> 오피스 하고 싶은데 아쿠아리움이라니. 어쩔 수 없지. 어, 아쿠아리움을 한다고 했는데
엔젤님이 참
이젠 죽을 수도 없다.
재밌게 놀고 계시네.
예? 숨꼭투 화물선 맵에서 벤트 참여해요. 예? 뭐, 뭔 벤트를 참여해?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아, 잡음 누구니 도대체. 잠깐만. 내가 한 명씩 그냥 스카이프를 빼볼게. 잡음 안, 따따님이었네. 아닌데?
음?
판다님이었구나. 잡음이 판다님이었네. 아닌데? 또 나는데? 그럼 네로님이네.
저는 마이크 끄고 플레이할게요.
예.
<laughs>
난가? 내 거 잡음인가 이게? 아, 여러분들 이거 잡음 맞나요? 이상한 쇠, 쇠 긁는 소리 같은? 나만 그런 건가? 나한테만 들리는 건가 이게?
음. 음. <clears throat> 이벤트? 이벤트도 있어요? 음. 아, 걸렸어. 안 돼. 네로님 그냥 마이크 키고 해요. 어, 이거 잡음 계속 들리는데? 내 건가 봐.
아.
내 건가 봐. 미안. <laughs> 니들한테 화내서 미안.
<laughs> 저는 괜찮아요.
화물선 열 판 하면 골드코인 다섯 개 줘요. 그 화물선 열 판을 하자고? 헐.
헐, 뒷목 찾겠다.
어, 뒷목 잡겠다. 야. 진짜 뒷목 잡으련다. 무려 열 판. 안 하고 말지, 아이씨.
안, 하, 안에서 안 받고 말지. <laughs>
어, 안 해서 안 받고 말지. 골드코인 다섯 개 받겠다고. 아, 그거 작해갖고 안녕히님은? 어이구. 난 그냥 안 하고 편하게 게임할래. 어.
하다 스트레스 받을까.
짜증나겠다, 야.
아, 그냥 켜놓고 잠수 살까?
아, 그것도 방법이긴 하지.
<laughs>
어. 밥을 이십 분 만에 드시길.
괜찮은데?
아니, 밥은 빨리 먹을 수 있어. 밥은 빨리 먹을 수 있는데 나도 좀 쉬고 방송해야 되지 않겠냐, 그럼?
일단 내 걸로 돌아와서 변신 돌려봐야지.
아. <clears throat> 야, 신이님 보소.
어, 이거 좀 아닌 것 같고.
진짜 더러운 거 걸렸네. 와.
안 와. 죽었어.
네, 네로님 죽으셨고요. 오이구야. 세상에 브이아이피님. 이야, 역동적이다.
아니, 이것은?
야, 브이아이피님 역동적이다, 역동적이야.
근데 이게 안 걸렸어? 대박인데.
이야, 따따님 보소. 이 자연스러움. 이야, QualityAngel님. <clears throat> 세상에 이런, 이런 것도 있, 있어. 덜덜덜. 네, 방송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 즐겨찾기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기 누구지?
누구요?
아,
세상에. 근데 진짜 QualityAngel님, 어? 걸렸다. <laughs> QualityAngel님 걸리셨고요. 네.
브이아이피님은 참 저게 안 걸리네. <laughs>
네? 아예 방풀이라고 생각하지 마요. 그냥 잘, 아예, 아예 잘 찾았겠지. 해. 어. 그냥, 에이, 잘 찾았겠지 생각해요. 뭐 방풀이라고 생각을 해. 어.
방풀이나 생각하면 스트레스 받아요. 그냥 무시하고 받는 게 낫지.
그 내가 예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어.
그냥, 어, 방풀인 것 같은데?
음.
아, 모르겠다.
아, 그냥, 그냥 즐겨.
그냥 하자. 이거지. <laughs>
아니, 왜 또 추방 투표를 해요? 어, 그냥 이해하고 넘깁시다. 어. 하반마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그냥 무시하면 되지.
아니, 방풀이면 어떻고 아니면 또 어때? 어, 다 즐기면서 하자는 얘긴데. 전투기사 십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갑자기 카스 꺼짐. 덜덜덜. 사부꼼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어차피 그리고 근데 내가 방송을 하게 되면 어, 방풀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
화면을 바꾸고 플레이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만약에 방풀을 막으려면 이, 이렇게, 이렇게 게임하면 돼. 근데 이렇게 게임하면 니들 재밌겠니? <laughs> 어? 이러고 니들 소리만 들으면서 게임하면 돼. 그럼 방풀을 막을 순 있어. <laughs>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뭔가 지나갔는데?
어? 어? 안 떴는데 죽었다고?
그림자구나?
어? 죽었다고 안 떴는데? 어딨지? 어? 분명히 죽었다. 총 맞았는데 여기서? 어?
잘 찾아봐야겠다, 이거.
응? 음... 응?
음.
이 바위를 지금 죽이지 말고 어, 최대한 총 쏘면서 돌아다니다가 이 차 변신할 때쯤에 와가지고 어, 바위 변하면 바위를 그냥 죽여. 어, 그렇지. 나이스 샷.
아, 파괴일 때 체력 회복 좀 하려고 그랬는데.
어,
아쉽네.
나도 그랬거든.
어! 어! 아니. <clears throat> 말인데 너무 작잖아.
어? 작은 말동상? 안 돼.
어떡하지? 어디 갔어?
야, 인간적으로 작은, 작은 애들은 그냥 무빙 치자. 어.
아,
야, 씨. 아.
와. 그래, 너 죽고 나 죽자!
그럼 그냥 너만 죽을 거예요, 네로님아. 너만 죽을 거야. 어. 음...
한 대만 맞추면 체력 회복이라고 그러지. 씨. 우와!
어딨니? 오!
아, 못 잡았어.
이야, 엔젤님 보소.
음.
숨어있는 사물이나 찾아서 회복을 해야지.
음. 아, 이거 잡음 되게 거슬리네.
까딱하면 좋겠네.
V짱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아, 이거 잡음 되게 거슬리네. 내 거에서 나는 것 같은데 아무만 생각해도.
우와.
어디 숨었냐? 야, 니들이 남자라면 정정당당하게 나와서 나와 자웅을 겨루자. 어? 사물들, 니들이 남자라면 정정당당하게 나와서 나와 자웅을 겨루자. 네, 아무도 안 나오고요. 저처럼 무빙하다 죽어요.
몰라, 사물 다 날려. 오이씨.
어디 있는겨?
아니, 작은 주님? 어?
아니? 작은 주님? 아니? 성스럽구나.
작은 게 왜 이렇게 많아?
여자는요? 여자는 어쩔 수 없죠. 술래가 이기게 하자. 네, 부질없는 꿈과 희망이었고요.
됐다. 아, 이 스피드는
아야야. 안 돼.
한번 더 볼까?
네, 사부꼼님 어서오세요. 어? 아, 어디로 가야 돼?
아.
네, 오랑조님 어서오세요.
이쯤이면 되겠지 뭐.
반가워요. 네, 사부꼼님 어서오세요.
네, 오늘 일찍 켜셨네요. 네, 빨리 하고 빨리 간다는 그 의지 맞나요?
아, 이따가 저녁에도 킬 거예요.
아하.
네? 신이님 어디 숨었길래? 아, 잡음. 사부꼼님 잡음.
저도 들리네요, 이제.
뭐, B 소리요?
어이구야. 아니, 징, 징.
저도 들려요, 지금.
깡. 니 잡음이에요, 그게.
엥?
님 잡음이에요.
그게 니 잡음이시라고요.
여기 들어오자마자 다 들리는데, 같이.
네, 들어오자마자 저희도 들렸어요.
괜찮아요. 초음파 들어요.
아, 네. 잡음이 난무하는 방송, 여러분 한숨이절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잡음 또한 컨텐츠다! 어, 근데 신이님 되게 당당하게 숨었는데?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당당하게 숨지?
어디 계시지? 어?
갑자기 화질이 떨어지지? 에? 화질이 떨어지다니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효고님, 갑자기 화질이 떨어져?
일반 화실로 바뀐 거 아니에요?
네, 신이님 걸렸고요.
와, 피바. 겁나 많아.
네, 그렇게 바위는 피를, 피눈물을 흘리며 후회하고 있고요. 어?
됐다.
바위에서 바위로 되신 거 아니야 지금?
어?
미쳤다.
큰 바위에서 큰 바위로 되신 것 같은데?
<laughs> 피해 먹겠어.
어.
바이 C에서 바이 B로 바뀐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B에서 C로. 신이님 맞으면 얘기 좀. 도락구멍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움직일 때 주변 어? 화질이 떨어져요. 바위 두 개 나오. 맞죠? 네.
아싸, 큰 건 줄 알았는데 작은 거였네. 살았다.
또 굴렸는데 하나 더 나오.
아니, 큰 바위면 확률적으로 작은 바위 나와야 되지 않아요, 솔직히?
보통은 그렇죠. 네.
네.
보통은 그렇게 되는데 아닐 수도 있지.
큰 건데 큰 게 나오네.
이야, 판다님 무빙 보소.
아니, 저걸로?
네, 판다님 여기 있지만 말 안 하세요.
화질이 떨어질 리가 없는데? 어.
그러니까. 지금 저도 잘 돌아가요, 지금.
아니, 화질, 화질. 방송 화질.
그러니까요. 화질. 잘 보이는데.
음. 아, 왜냐면 설정을 바꾼 게 없거든요. 내가 저번에 그 마크 모크리처 일 회차 날린 이후로는 어.
안 돼!
야, QualityAngel님 무빙 보소.
아, 첫 생존인 줄